공연을 시작합니다.
안식의 날.
정면 공격 혹은 측면 포위.
물러거라.
몸을 던져라. 죽을 각오로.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했다. 좋아해, 합주.
고통이여 떠나라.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뇌전을 받아라. 즉시 처결한다.
응, 괜찮아, 괜찮아. 흑, 불격.
평온이 다가왔도다. 전쟁 잔혹하지. 뇌전을 받아라. 즉시 처결한다.
자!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했다.
고통이여 떠나라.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전쟁 잔혹하지.
집행. 결과 계산 중.
별거 아닙니다.
하, 무별, 메아리. 죽을 각오로.
평온이 다가왔도다. 뇌전을 받아라. 즉시 처결한다.
흑, 불격.
고통이여 떠나라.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전쟁 잔혹하지. 뇌전을 받아라.
가죠.